자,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요. 이 등, 이 등, 이 등. 자, 이때 뺏어버리기. 어? 어? 이따가? 이때, 이때 뺏어버리기. 아니, 이게?
와, 애니 선생님 위에 빠졌나봐요.
돈 많이 모았나 보네. 아, 나 지금 좀밖에 안 남았네, 돈이.
그럼 애니 어떤 것이 몇 개가 있는지를 알아보는지 같이 노래로 알아볼까요?
십팔 초 남았고.
신나게 따라 부르기예요. Here we go.
아무것도 못해, 닌.
Wow, there are so many things to count.
아, 이렇게 오늘 제가 또 다른 건가요?
How many things you see?
역시.
How many eyes do you see?
아, 뭐야? 아, 니 때문에 진짜 죽을래?
Wheels do you see?
뭐하냐고, 진짜. 아, 너 때문에 키 날렸잖아, 진짜. 아, 눌러야 되네, 이거. 아, 진짜.
I see.
음, 내가 앞에 간다.
How many candles do you
뒤에 잘 서서 쓰세요.
I see five.
아니.
Wow, there are so many
네, 슬라이드는 제가 탑니다.
Tell me how many things
바이.
How many lights do you see?
자, 이번엔 아니, 뭐, 아니, 진짜 좀
I see six.
확 목을 따버릴라.
Many windows do you
응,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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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나가, 니 나가.
see? Seven.
제발 나가, 나가, 제발 나가주세요. 제발 그냥.
Do you see? Yeah, I see eight. How many friends do you
자, 예.
Yeah, nine.
나가, 나가.
나, 거, 보내기, 기역, 가,
아, 저,
친구들 잘 따라 불렀나요?
아, 기역 삭제,
Great!
나, 나, 가,
그럼 이번에는 넌 무엇 무엇이 개고요 라는 표현
나가. 응, 잘 가고. 아, 이제 됐어. 나가, 나가.
짠! 여기 단어 카드가 있어요. 같이 볼까요?
아, 살려주세요. 뭐야, 뭐야, 이게. 자, 또 왔습니다.
개의 무엇
그때 수영했죠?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. 이거 궁금하죠?
넌,
아, 뭐, 아, 뭐, 아, 저거 사실, 살려주세요. 아, 예, 예, 예.
Do you
이게 뭐죠? 안 돌아가.
넌 몇 개의 무엇 무엇이
화장실 좀 살펴보고 한번 돌아가야겠요.
How는 얼마나, many는 많이 뜻이에요.
What the?
이 두 단어를 합쳐서
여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까?
얼마나 많이
아니, 아니.
자, 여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라고 말할 수 있어요.
촬영이 이거 할 수 있나?
그럼 친구들, 이 질문에 대한 답은
이게 뭘 적혀있어요? 영어 하시는 사람 좀 알려주시고요.
단어 카드를
자, 십 초간 드리겠습니다.
I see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난 보여. 몇 개가.
자, 십 초 다 드렸고요.
I see.
자, 그럼 이제 가서 한번 계속 살펴볼게요.
난 몇 개가
근데 뭐 여자 화장실이랑 남자 화장실이랑 뭐 관계는 없죠.
이 단어들 꼭 기억하면서 책을
똑같고요. 자, 그리고 아까 영어,
Let's go!
어, 뭐죠? 누가 안녕했네?
애니 길을 가다가 만난 친구가 새로 산 자전거를 봤어요.
어, 갑자기, 어? 어? 잠깐만요.
자전거 바퀴는 개일까요?
야, 또 할 수 있다. 대박.
바로
어, 이번엔 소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소닉.
뭘까요?
소닉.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닉. 제가 소닉 한번 해볼게요. 소닉.
바퀴.
아, 살려줘.
그럼 몇 개의 바퀴가 와 보여?
뭐야? 누구세요?
를 각각 어떻게 말하나요?
소닉이야, 얘가? 와, 소닉 완전 구리다.
Wheels.
몇 개의 바퀴가
어, 또 하나.
어, 또. 자, 한번 이제 돈으로 한번 해볼까요?
난 모르는데.
넌 보여?
일단 해볼게요, 일단.
그럼 문장으로 따라해볼까요?
내 앞에 친구 요걸 쓰는, 요걸 쓰는데요.
How many wheels do you see?
한번 볼게요.
How many do you see?
부로 나가 신고할게. 안녕.
How many do you see?
뒤에 있는 녀석 재미있다고 생각하세요? 재미없어요.
넌 몇 개의 바퀴가 보여?
어, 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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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.
와, 너 자전거 새로 샀구나.
친구야, 나 돈 엄청 많이 모았어.
자전거 바퀴가
그럼 내가 혹시 좀 새치기 좀 해도 될까? 아, 된다고? 고마워.
네. 아까 본 자전거 바퀴는 몇 개였나요?
자, 이 친구가 이제 아마 곧 이제 돈을 쓸 거겠죠. 그렇지.
그럼
자, 또 돈을 썼죠. 얘 또 돈 쓰게 만들어야 돼요, 이제.
세 개가
돈 쓰게 만들고, 그렇지.
어떻게 말하나요?
얘는 또 돈을 썼고, 저도 돈을 썼죠, 이제. 앞에서 또 강도청의 싸움이에요, 이제.
난
Three.
세 개가.
앞에서 이제 엄청난 싸움이 이뤄질 거예요.
그럼 문장 따라해봐요. I see
응? 주시면 엄마라고 불러드릴게요. 어, 네.
three.
선생님을 좀 주시면 엄마라고 불러드릴게요. 뭔 소리를 하는 거지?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?
난 아, 아파트
네, 하지만 전 새치기 좀 할게요, 전.
뒤에
네, 하나도 미안하지 않습니다.
바퀴가
당당하게 전 새치기 했을 뿐입니다.
정말 예쁘다, 콩.
저 당당해요. 아주 당당해요, 전.
자전거 바퀴 수를
그러니까 방해하지 말아주세요. 저 엄청 당당해요, 당당.
함께
나 당당하게 그냥 간 거예요. 오지 마세요.
How many wheels
오지 마,
How many wheels
세, 요. 보내기. 오지 마세요. 네, 잘 가고요. 난 잘 간다.
I see.
보내기.
그럼 이번엔 다른 그림을 볼까요?
지우개.
과연 몇
돈은 뭐죠, 이거? 돈이?
날개는 영어로
돈은 뭐인가요? 아, 뭐야, 저.
Wings.
잘했어.
날개.
음. 어, 이거 뭐지, 이거?
영어로 했나요?
점프인가? 어? 어? 뭐가 있는데요? 잠깐만요. 어, 로벅스다, 이거. 로벅스를 밟고, 아, 아 뭐야.
날개가 그리고
수영장이야? 어, 수영장이네요. 잠깐만, 한번 로벅스를 밟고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. 아니, 잠깐만.
How many wings?
돌아가기 전에, 이거 한번 가보자. 자, 제가 원래는 안 가는데, 여러분들을 위해, <coughs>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는 겁니다.
그럼 How many wings do you see?
가래 뱉어라.
How many wings do you see?
원래는 안 가는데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.
How many wings do you see?
아, 자자.
아니, what?
이제 피곤하다.
어어어어어어어어, 제가 제가 했습니다, 저.
아, 음.
이거 꼭 통과해야 됩니다. 이거 통과 안 하면 저 진짜 실, 저 진짜 핸드폰 찢을 겁니다. 저 진짜.
궁금하지 않아?
농담 아니라 이거 진짜 저 핸드폰 찢어버릴 겁니다. 이거.
몇 개예요?
빨리 좀 해, 엄마 힘들어.
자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아직 점프를 엄청 잘하는데 이거
그럼 잠자리 날개가
칠 분이나 찍었어. 힘들어. 아, 빨리 해.
어쩔 티비 삼십 분 모자랐잖아요. 제가 언제 삼십, 오늘 삼십칠 분 찍고 왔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칠 분이랑 삼십칠 분이랑 얼마나 차이 나요?
따라해볼까요?
삼십 분이라고요? 네, 삼십 분이 차이 나죠. 갭.
I see four.
안녕히 계시고요.
I see.